시온성가대 찬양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도 이렇게 거룩한 주님의 날을 맞이하여서 마음을 모아 감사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평화와 주님의 은총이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어, 한 번은 어린 꼬마가 엄마 아빠와 함께 놀이공원에 갔다고 합니다. 이 놀이공원에는 정말 사람도 많고 놀 것도 참으로 많습니다. 한참을 정신없이 놀다가 보니까 그만 그 아이는 길을 잃고 혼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엄마도 아빠도 보이지 않은 겁니다. 아무리 둘러봐도 어디가 어딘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왔던 길을 하나하나 되짚으면서 다시 돌아가야 할까요? 아니면 어떻게 하든 집으로 찾아 돌아가는 게 좋을까요? 일반적으로 어린아이는 길을 잃고 겁을 먹으면 무조건 앞으로 쭉 걸어간다고 합니다. 점점 더 멀어지는 길인 줄도 모르고 엄마 아빠를 부르고 울면서 그냥 직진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부모들은 이 어린 자녀가 혹시 부모를 잃었을 때 무엇보다도 그냥 그 자리에 멈추어 있어야 한다고 단단히 일러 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야 애간장을 태우며 이리저리 찾아 헤매는 엄마 아빠가 이 잃어버린 아이를 금방 찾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부모를 찾는 게 아닙니다. 엄마 아빠가 찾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처럼 길을 잃었을 때 아무데로나 헤맬 것이 아니라 우선 그 자리에 멈춰야 한다 라고 하는 그 상식은 사실 이 어린아이만이 아니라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세상에 살면서 때로 어디로 가야 할지 길을 찾지 못하고 헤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무엇보다도 멈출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멈추어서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멈출 때를 아는 것, 그것이 지혜입니다. 멈추어 기다릴 줄 아는 것, 그것이 기도입니다. 신앙인이란 무엇보다 멈추어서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저는 오늘 시편 사십육 편을 본문으로 말씀으로 택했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 개역성경에는 이 시편에 대한 제목을 달고 있지 않지만은 새번역 성경은 이 시편 각각의 제목을 하나씩 붙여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인 시편 사십육 편 그 위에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이렇게 제목이 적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새번역 성경은 왜 이 시편 사십육 편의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라고 그렇게 정했을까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연한 이유입니다만은 이 시편 사십육 편을 우리가 읽어보면 금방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는 일 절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라고 그렇게 이제 말하며 시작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칠 절에 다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라고 강조한 다음에 마지막 십일 절에서 또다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라고 노래하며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인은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이며 우리의 힘이시기에 우리에게는 결코 두려움이 없다 그렇게 노래하고 있기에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라 그렇게 제목을 정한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원하기는 이 시편 사십육 편 시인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시라 하는 그 확신에 찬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 시인이 처한 상황은 어땠을까요? 시인은 정말 아무런 위험도 없는 안전하고 평화로운 삶을 누리고 있는 것일까요? 그래서 시인은 아무런 두려움이 없는 걸까요? 이 시편 말씀 보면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시인이 처한 상황은 너무나도 무섭고 위태롭습니다. 시인은 이 절에서 갑자기 땅이 흔들리고 산이 무너져 바닷속으로 빠져든다고 말합니다. 또 삼 절에서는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고 넘치며 산들이 뒤흔들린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강력한 지진이라도 난 듯이 거대한 해일이라도 밀려오듯이 너무나도 무섭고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시인은 너무나도 긴박한 위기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 시인의 이 닥쳐오는 위험은 이러한 엄청난 자연재해만이 아닙니다. 시인은 육 절에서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린다고 말합니다. 또 구 절에서 전쟁과 활과 창과 방패를 언급하는 것을 보면은 곧 전쟁이라도 터질 듯한 불안하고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온통 어지럽고 폭력과 전쟁의 위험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시인은 이렇게 두렵고 공포스러운 그러한 세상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보통 이러한 일들이 별안간 닥쳐오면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을 합니까? 제가 일본에 있을 때 늘 겪었던 일입니다만은 일본은 지진이 일상인 나라입니다. 아마 삼백육십오 일 가운데 거의 삼백 일은 흔들릴 겁니다. 그래서 느닷없이 땅이 흔들립니다. 밤낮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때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생 때였습니다만은 집이 흔들리면 잽싸게 탁자 밑으로 들어갑니다. 학교에서 배운 대로 행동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저와 제 처는 어 하면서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너무나 당혹스러운 그러한 경험입니다. 우리나라는 지진과는 거리가 멉니다만은 그러나 지진이 일어나면 무엇보다 꼭 해야 할 행동 지침이 있는데 제가 일본에서 그것을 배웠습니다. 그 하나는 재빨리 집 문이나 방문을 다 열어놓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지진으로 집이 흔들리다 보면은 문이 뒤틀려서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밖으로 탈출할 수가 없기 때문에 빨리 문을 열어놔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가스밸브를 빨리 잠그는 겁니다. 지진으로 가스가 새어나가 불날 확률이 너무나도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막상 닥치게 되면은 그만 멘붕에 빠지게 됩니다. 그때 기억을 떠올려 보면은 지진은 두려움과 그 공포 자체였습니다. 제가 일본에 팔 년 정도 살았습니다마는 이 땅이 흔들릴 때마다 갖게 되는 지진의 공포는 도저히 적응이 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무섭고 공포스러운 그러한 체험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자연재해나 전쟁이 터질 듯한 위기 상황이면 사람들은 누구나 당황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것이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의 시인은 그런 일이 갑자기 닥쳐와도 두렵지 않다고 말합니다. 땅이 흔들리고 산이 무너져도 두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물이 소리를 내면서 거품을 내뿜어도 두렵지 않답니다. 전쟁의 위협 속에서도 말입니다. 아니 왜 그럴까요? 시인이 유난히 담이 커서 겁이라고는 없는 사람이기 때문일까요? 이 시인은 이미 유비무환이라고 만사에다 철저하게 대비를 했다는 것일까요?
그것이 아닙니다. 이 시인이 그 모든 위험에서도 두렵지 않은 이유는 다른 데에 있습니다. 그것은 오로지 자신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피난처시고 자신의 힘이시고 자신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시편 이 사십육 편의 시인은 거품을 내뿜으며 산기슭 거세게 흐르는 물을 보면서 두려워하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사십육 편 오 절로 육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또 팔 절에서 말합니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시인은 마지막으로 구 절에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는 도대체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지으신 창조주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흔들리는 땅을 흔들리지 않도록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민족들이 으르렁거리고 강대국들이 진동하지만은 하나님이 호령하시면 한순간 잠잠하게 하시는 참으로 가장 힘이 센 분이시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마음만 먹으면 하나님은 푸른 초장을 황무지로, 황무지를 푸른 초장으로 만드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땅끝까지 전쟁을 그치게 하시고 활을 부러뜨리고 창을 꺾고 방패를 불사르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무엇이 문제겠습니까? 창조주이시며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데, 바로 그 하나님이 나에게 피난처이신데 무엇이 두렵고 불안하겠습니까? 이처럼 시인에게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 시인은 하나님을 알고 의지하는 사람은 어떠한 두려움이 몰아칠지라도 능히 이길 수 있다고 담대하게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시인은 어떻게 바로 이러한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게 되었을까요?
오늘 본문 십 절 전반부의 말씀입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새 번역으로 다시 읽어봅니다. 너희는 잠깐 손을 멈추고 내가 하나님임을 알아라. 사랑하는 우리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이 십 절 말씀, 이 말씀은 시인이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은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두려움과 공포가 몰아치는 그 순간 시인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 시인에게 주신 그 계시의 말씀은 과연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잠깐 손을 멈추라는 겁니다. 불안하다고 냅다 내달리지 말고, 두렵다고 우왕좌왕하지 말고 잠시 가만히 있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멈춰서면 어느새 우리 곁에 찾아와 계시는 하나님께서 그 손을 잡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길을 잃고 두려움에 떨고 있을 그 순간에 당황치 말고 그 자리에 멈춰설 때 부모님이 찾을 수 있듯이 말입니다. 내 손을 멈추고 내 생각을 멈추고 내 욕심을 멈출 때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 길을 멈춰야 비로소 하나님의 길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만군의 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창조주 하나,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이심을 바로 그 순간에 깨달을 수 있게 된다고 그 시인이 자신의 경험을 되돌아보며 그 말씀을 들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신약복음 가운데서 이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 이하의 말씀 보면은 예수님이 바람과 파도를 잠재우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만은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바다는 실제로 갈릴리 호수입니다. 그런데 호수지만은 일반 호수보다는 상당히 커서 바다를 잘 모르는 이 갈릴리 사람들은 그것을 바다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바다를 잘 아는 누가 자신이 기록한 누가복음에서는 그대로 갈릴리 호수라 그렇게 적고 있습니다. 어쨌든 갈릴리 바다에는 자주 바람이 불고 파도가 일어났습니다. 특히 이 골짜기를 타고 내려오는 거센 바람은 큰 파도를 일으켜서 작은 배들이 파산하는 사고가 종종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런 거센 바람이 때마침 갈릴리 바다를 건너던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그 배를 흔들고 말았습니다. 큰 파도가 일어나 배 안으로 덮쳐 들어와서 물이 배에 가득 올라찼습니다. 그래서는 마침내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예수님의 제자 중에는 어부들이 참 많았습니다. 베드로의 형제와 요한의 형제도 이 물고기를 잡는 어부였습니다. 한마디로 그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참으로 노련한 어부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이제 닥쳐온 풍랑을 이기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을 다 해보았을 것입니다. 차오르는 물을 퍼내고 무거운 짐을 버리고 힘껏 노를 젓고 필사의 노력을 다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거센 바람과 파도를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물이 배 안에 가득 차고 배는 가라앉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그들은 해야 했을까요? 그렇게 배가 파손될 위기에 처했을 때 제자들 그 가운데 아무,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그러한 상황에 처했을 때 이 제자들은 바로 그 순간 예수님을 떠올렸습니다. 그 위태롭고 무서운 그곳에 그들과 함께 계신 예수님을 그들이 알아채게 된 겁니다. 예수님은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자기들의 손을 멈추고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아무렇지도 않으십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자리에서 일어나셨습니다. 그리고는 바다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잠잠하여 지더라. 제자들은 자기들의 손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었을 때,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였을 때 바로 그제서야 예수님의 존재를 깨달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들이 한 것은 자기들의 손을 멈추고 예수님을 깨우는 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위태로울 때, 두려울 때 그때가 다름 아니라 멈추어야 할 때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때임을 우리는 떠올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향해 기도할, 기도할 때임을 우리는 언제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친히 바람을 그치게 하시고 바다를 잔잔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자세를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십일월을 맞이하면서 우리 사회는 위드 코로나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사회는 불안하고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의 마음도 여전히 불안하고 그로 인해서 각박하고 삭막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는 작은 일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며 날을 세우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저기에서 싸움도 많이 일어납니다. 지구촌 곳곳에서 분쟁이 일어나고 작고 큰 전쟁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저 먼 세상에서만의 일이 아닙니다. 요즘 유난히 티격태격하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정들이 의외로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혼란을 겪고 있는 가정을 보면은 한 가지 공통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도무지 멈출 줄 모른다는 겁니다. 분명히 누군가가 잘못되었는데, 누군가가 이제 문제가 있는데, 길을 잃은 것이 확실한데 누구도 멈추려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기 주장을 서로 멈추려 하지 않습니다. 자기 말만 난무합니다. 상대방을 헤아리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이 개입할 여지가 없습니다. 서로 멈춰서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데, 그래야 정신을 차리고 서로 자신의 것을 내려놓고 낮아짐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데, 그만 멈춰서지 못하고 분쟁으로 나아가는 가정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이제 본격적인 가을 단풍이 시작되었습니다. 설악산 단풍에 이어서 내장산으로 또 밑으로 이어져 갑니다. 지금 어디를 가나 울긋불긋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아름다운 가을 단풍 구경은 한번 다녀보셨습니까? 자, 그런데 이 단풍이란 무엇인가? 나무가 겨울이 오는 것을 준비하기 위해 멈추는 것이 바로 이 단풍이라는 겁니다. 나무의 뿌리는 물을 빨아들이는 것을 멈추고 이 나뭇잎은 햇빛을 받아들이는 것을 멈추는 겁니다. 그렇게 멈추어서 나뭇잎을 말리고 마침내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멈추어야 혹독한 겨울 추위를 견디어낼 수 있고 새로운 봄을 기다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자연의 섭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멈추어야 새로운 생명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그 섭리, 참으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너무나 크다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는 또 무엇일까요? 십자가야말로 바로 이 멈춤입니다. 십자가는 내 생각을 멈추는 겁니다. 내 뜻을 멈추고 내 욕심을 멈추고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품에 다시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우리가 불안하고 두려울 때, 그때 잠깐 우리의 손을 멈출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우리 또한 지고자 하는 그 마음을 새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느새 우리 곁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떨리는 손을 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제가 봉독을 해드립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너희는 잠깐 멈추어서 내가 하나님을 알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소망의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시편 사십육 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활 없기는 이 계절을 축복하셔서 들판에 오목백과가 풍성하듯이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도 은총의 결실이 가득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불안하고 두려운 일들이 벌어지는 세상에서 주님만을 피난처로 삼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우리의 생각을 멈추고 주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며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길, 생명의 길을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